안녕하십니까. 만화공인중개사의 저자 이용훈입니다. 오늘은 부동산세법 제구 강 시간으로서 일. 취득세, 구. 세율 및 중과세율, 두 번째 십. 취득세 세율의 적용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중과, 세율 및 중과세율 두 번째로서 그 중과세율, 중과세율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일, 일에 해당되는 그 표준세율, 표준세율 플러스 중과기준세율 이 퍼센트 곱하기 네 배를 하는 경우에 바로 고급 오락장입니다. 고급 오락장. 고급 오락장. 그 의의를 보면 도박장, 유흥주점 영업장, 특수목욕장, 기타 이와 유사한 용도에 사용되는 건축물 중 대통령령이 정하는 건축물과 그 부속토지. 고급 오락장이 건축물의 일부에 시설된 경우의 부속토지의 경우를 보면 해당 건축물에 부속된 토지 중 그 건축물의 연면적에 대한 고급 오락장용 건축물의 연면적의 비율에 해당하는 토지를 고급 오락장의 부속 토지로 본다. 자, 무슨 얘기냐면 요렇게 건물이 이렇게 있는데 그래서 사 층이라고 예를 들겠습니다. 그래서 각각 이 면적이 천, 천이라고 보겠습니다. 천 제곱미터라고 보면 각각 천 제곱미터, 사천 제곱미터, 총 연면적은 이제 사천 제곱미터가 됩니다. 그런데 그 중에 하나가 예를 들어서 이 층이 고급 오락장입니다. 이것만 고급 오락장, 나머지는 일반적인 용도고요. 그러면 요 고급 오락장에 해당되는 면적이 아, 천일 겁니다. 천, 천 제곱미터. 그러면 전체 연면적의 사분의 일이 되겠죠. 예, 사분의 일. 그런데 그 부속 토지가 있을 겁니다. 부속 토지. 예, 딸린 부속 토지. 그 부속 토지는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이 부속 토지가 예를 들어서 이천 제곱미터라면, 이천 제곱미터라면 그 부속 토지는 연면적의 비율에 해당하는 토지를 고급 오락장의 부속 토지로 보기 때문에 사분의 일, 사천 중에 천이니까요. 그리고 부속 토지 이천을 곱하면 그러면 사, 아, 사, 오, 이십. 그래서 오백 제곱미터만 고급 오락장의 부속 토지로 본다. 이런 뜻입니다. 이것이. 또 예외 규정이 있는데 다만 고급 오락장용 건축물을 취득한 날부터 이제, 이제 고급 오락장 예외입니다. 요거의 예외. 그 고급 오락장용 건축물을 취득한 날부터 며칠 이내? 육십 일입니다. 육십 일 이내에, 육십 일 이내에 고급 오락장인 용, 아닌 용도로 사용하거나 고급 오락장이 아닌 용도로 사용하기 위하여 어, 용도 변경 공사, 예, 역시 용도 변경 공사를 착공하는 경우는 제외를 합니다. 이 경우는 육십 일 이내에 제외하고 육십 일 넘어서 착공하면 그거는 그냥 고급 오락장으로 본다는 얘기입니다.
고급 선박입니다. 고급 선박 역시 그 표준 세율에 플러스 중과 기준세율 이 퍼센트 곱하기 사를 더해서, 어, 세율을 정하는데, 그 의의를 볼 것 같으면 고급 선박 비업무용 자가용 선박입니다. 업무용이 아니라 비업무용 자가용 선박으로서 시가 표준액이 얼마? 일억 원을 초과하는, 초과하는 선박입니다. 다만 실험 실습 등의 용도에 사용할 목적으로 취득하는 것은 제외합니다. 그 경우에는 표준세율을 과세한다는 얘기입니다. 표준세율 요거. 자, 이렇게 알아봤고 다음 중과세율 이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취득, 아, 취득세 구 세율 및 중과세율의 그 세 번째 중과세율 두 번째 경우입니다. 중과세율 이. 그래서 표준세율 플러스 중과기준세율 이 퍼센트 곱하기 이, 백분의 이백이니까 이입니다. 요렇게 부과하는 경우입니다. 이렇게. 자, 표준세율 플러스 이 퍼센트 곱하기 이, 사 퍼센트를 플러스 한다는 얘기입니다. 두 가지 경우가 있죠. 첫 번째, 과밀 억제권역. 자, 과밀 억제권역입니다. 과밀 억제권역 내 법인, 예, 법인. 법인의 본점이나 주사무소의 상업용 건축물, 사업용 건축물. 자, 이런 경우에 표준세율 플러스 사 퍼센트가 되는 거고요. 자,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역시 과밀 억제권역. 자, 과밀 억제권역 내에 공장입니다. 이번엔 공장. 공장의 사업용 과세물건입니다. 사업용 과세물건. 자, 이런 경우에 아, 표준세율 플러스 중과기준세율 곱하기 이를 부과하는데, 먼저 첫 번째 과밀억제권역 내 법인의 사업용 건축물 취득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과밀억제권역, 즉 대수, 대도시 지역입니다. 과밀억제권역 안에서 법인의, 법인의 본점이나 주사무소의 사업용으로 신축하거나 증축하는 건축물. 자, 이 건축물 신축하거나 증축하는 건축물입니다. 자, 건, 건, 신축하거나 증축하는 건축물을 취득하는 경우, 자, 이런 경우에 표준세율 플러스 이 퍼센트 곱하기 이 이렇게 부과하고요. 법인의 본점 또는 주마수, 주사무소의 사업용 부동산 건축물이라는 것은 그 법인의 본점 또는 주사무소의 사무소로 사용하는 건축물과 부대시설용 부동산을 말합니다. 그러나 예외가 있자. 아닌 거 어떤 거냐? 기숙사, 합숙소, 사택, 연수시설, 체육시설 등 복지 후생시설과 향토예비군, 병기고 및 탄약고는 제외합니다. 이러한 사업용 건축물에서, 그러니까 그러한 건물에, 그러니까 뭐 이 향토예비군, 병기고, 뭐 탄약고 이런 것들은, 어, 이렇게, 어, 중과하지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자, 두 번째, 과밀억제권의 공장입니다. 공장. 과밀억제권역 안에서 공장을 신설 또는 증설. 자, 이 공장을 신설 또는 증설하기 위하여 사업용 과세 물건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어, 이렇게 중과세율 이, 즉 표준세율 플러스 이 퍼센트 곱하기 이를 부과합니다. 제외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떤 경우냐? 산업단지, 유치지역, 공업지역은 제외합니다. 자, 네 번째, 중과세율. 중과세율 부과, 이번엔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의 경우인데 어떤 거냐면 표준세율. 자, 기본 표준세율에 곱하기 삼, 세 배를 합니다. 그래서 빼줍니다. 어떻게 빼주냐? 중과 기준세율 곱하기 이 한 걸 빼줘서 부과하는 경우입니다. 자, 이거는 어떤 경우냐면 첫째, 이거는 대도시에서, 자, 대도시, 법인인 주로 법인, 대도시에서 법인을 설립, 자, 법인 설립 하거나 지점 또는 분사무소를 설치, 역시 설치죠. 설치하는 경우 및 법인의 본점, 주사무소, 지점, 분사무소를 대도시로 전이. 자, 이렇게 할 때, 이런 경우 대도시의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입니다. 그런 경우에는 표준세율 곱하기 삼 빼기 중과기준세율 곱하기 이를 빼줍니다. 자, 두 번째의 경우 중과세율 부과는 세 번째, 두 번째입니다. 대도시에서, 역시 대도시입니다. 대도시에서 공장, 자, 역시 공장, 공장을 신설하거나 증설함에 따라 부동산을 취득하는 경우입니다. 다만 유치지역하고 공업지역은 제외합니다. 자, 이 일, 이의 사유로 과밀억제권역 안에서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의 취득세는 표준세율을 사 퍼센트로 하여, 주택은 얘기가 달라요. 많이 셉니다. 하여 세당 세율의 중과 기준세율의 백분의 사백을 합한 세율 십이 퍼센트를 적용합니다. 이거는 주택 중과입니다. 바로 요 다음 시간에 설명할 건데 그 시간에 좀 자세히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사 다시 이, 사의 이입니다. 주택 취득의 중과입니다. 주택을 취득할 때 중과세 하는 겁니다. 취득세를 중과세 하는 거. 자, 먼저 첫 번째 유상거래의 경우를 보겠습니다. 유상거래. 돈 주고 산다는 얘기죠. 매매하는 경우를 보는 겁니다. 그 매매, 기업. 자, 이제 법인. 자, 법인을 보겠습니다. 법인. 법인이 주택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사 퍼센트의 표준세율, 세율을 표준세율로 하여 플러스 해당 세율의 중과기준세율 이 퍼센트죠. 이거의 몇 배? 백분의 사백입니다. 네 배죠. 백분의 사백이니까 요거를 합한 금액을 아, 취득세율로 합니다. 그러면 이 곱하기 사니까 팔 퍼센트에다 사 퍼센트 더하니까 십이 퍼센트.
법인은 주택을 유상거래, 자, 매매로 등으로 사게 되면 십이 퍼센트의 취득세를 내야 됩니다. 센 거죠. 아주 큽니다. 자, 두 번째, 일 세대 이 주택. 자, 일 세대 이 주택입니다. 이 주택 해당하는 주택으로서 조정, 이거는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겁니다. 이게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거 취득하는 경우입니다. 그런 주택을. 또는 일 세대 삼 주택에 해당하는 주택으로서 조정, 조정 대상 지역 외 지역, 그냥 일반 지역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외 지역이니까 이런 경우, 자, 이런 경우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건 더 세다는 얘기죠. 이 주택임에도 불구하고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이런 경우는 사 퍼센트, 이걸 표준세율로 하고요. 사 퍼센트를 표준세율로 하고 플러스 중과 기준세율, 자, 이 퍼센트죠. 중과 기준세율의 몇 배? 백분의 이백, 이죠, 이. 그러니까 이는 사, 사에 사를 더하니까 팔 퍼센트가 됩니다. 자, 세 번째, 세 번째 경우를 보겠습니다. 일 세대 삼 주택 이상, 일 세대 삼 주택 이상에 해당하는 주택으로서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입니다. 이것을 취득하는 경우 또는 일 세대 사 주택 이상에 해당하는 주택으로서 조정 대상 지역 외의 지역, 자, 일반 지역이라고 표현하겠습니다. 일반 지역. 자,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되냐? 이런 경우에는 사 퍼센트의 세율을 표준세율로 하고요. 플러스 중과 기준세율 곱하기 몇 배? 백분의 사. 어? 법인하고 똑같네요. 예. 팔 퍼센트, 사 퍼센트 더하니까 십이 퍼센트가 되는 겁니다. 자, 요렇게 유상거래 세율 엄청 세죠. 그래서 우리 교재에 보면은 표를 만들어 놨습니다. 제가. 그래서 주택수, 개인인 경우, 법인인 경우 구분을 했고요. 일반 지역, 즉 조정지역 외의 지역과 조정 대상 지역에서 표를 나눴는데 그 표를 좀 자세히 보시면 여러분들 이해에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그 표를 좀, 음, 유념해서 좀 봐주실 것을 부탁드리고, 자, 이번에 유상거래했으니까 다음 무상거래에 대해서 무상취득 시, 아, 무상거래가 아니라 무상취득입니다. 주로 증여 같은 것이죠. 그걸 이어서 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두 번째 무상취득입니다. 무상취득. 그러니까 무상취득의 대표적인 게 증여예요. 증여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쉽게 여러분들 머릿속에서. 자, 무상취득 보겠습니다. 규정을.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자, 일단 조건이 조정 대상 지역에 있어요. 제일 중요합니다. 조정 대상 지역. 주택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일정 가액 플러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일정 가액이 바로 삼억 원입니다. 자, 삼억 원 이상인 주택. 자, 삼억 원 이상인 주택을 어, <clears throat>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일정 가격 이상의 주택을 무상취득을 원인으로 플러스 무상취득입니다. 자, 이럴 때 무상취득을 원인으로 취득하는 경우에는 사 퍼센트, 자, 이런 경우에는 자, 사 퍼센트의 표준세율로 하여 해당 세율의 중과기준세율, 자, 이 퍼센트죠. 중과기준세율 곱하기 백분의 사백입니다. 그러니까 네 배죠, 네 배. 요것을 합한 세율을 적용합니다. 자, 이런 경우에는 사 퍼센트에 이 퍼센트 곱하고 사니까 팔 퍼센트, 사 퍼센트, 팔 퍼센트 더하면 십이 퍼센트죠. 엄청 세네요. 엄청 세. 자, 단서 조항 있죠. 다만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자, 일 세대 일 주택자가 소유한 주택을 배우자 또는 직계 존비속이 무상 취득하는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경우는 제외한다. 자, 일 세대 일 주택 상태에서 플러스, 플러스 상속을 받는 거예요. 예. 무상 증여를 받거나. 자, 이런 경우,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된다? 자, 주택을, 자, 대통령 무상 취득. 자, 주택 하나를 무상 취득을 했어요. 자, 이런 경우는 제외. 제외한다는 얘기는 뭐냐? 증여세 세율을 낸다는 얘기죠. 자, 이런 경우는 어떻게 된다? 일 세대 이 주택이 됐지만 이런 경우에는 삼 점 오 퍼센트 증여세 세율 그대로 낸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요 경우를 우리 도표에 놨습니다. 도표를 보시면 주택수에 관련 없이 다 삼 점 오 퍼센트예요. 일반 지역도 삼 점 오 퍼센트, 조정 대상 지역도 삼 점 오 퍼센트, 다 삼 점 오 퍼센트인데 마지막 하나 보이죠? 이 주택 이상 해갖고 맨 밑에 삼억 원 이상. 그래서 조정 대상 지역에 있을 경우에 한해서만 십이 퍼센트. 그렇게 도표를 따로 만들어 놓은 겁니다. 여러분들 이해하기 쉬우라고요. 그래서 어, 일 번 유상 거래인 경우는 아까 우리가 공부한 것처럼 팔 퍼센트에서 십이 퍼센트가 나왔고요. 무상취득의 경우에는 어, 조정 대상 지역에 있는 주택으로서 삼억 원 이상이어야 되고 무상취득. 예, 단서적으로 일 세대 일 주택이 상속받는 경우는 제외하니까 그 외의 경우에 바로 십이 퍼센트가 적용되는 다는 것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다섯 번째 조례에 따른 세율 조정입니다. 조례에 따른 세율 조정.
그래서 지자체, 지방자치단체의 장은 조례로 정하는 바에 따라 취득세의 세율을 어느 정도 범위에서 백분의 오십. 자, 오십 퍼센트죠. 백분의 오십의 범위에서 가감. 올릴 수도 있고 내릴 수도 가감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여야 한다가 아니라 할 수 있답니다. 자, 여섯 번째, 세율의 특례. 네, 특례. 특별한 예입니다. 특례로서 표준세율 빼기. 자, 표준세율에서 빼기 중과 기준세율 이 퍼센트를 빼주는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일곱 가지 경우가 나오는데, 첫 번째, 자, 이 특례. 환매 등기를 병행하는 부동산의 매매로서 환매 기간 내, 자, 핵심은 환매 기간 내입니다. 자, 환매 기간 내에 매도자가 환매한 경우에 매도자와 매수자의 취득, 이 경우에 이렇게 세율 특례가 적용되고요. 두 번째, 상속으로, 예, 이건 상속인 겁니다. 상속으로 인한 취득 중 다음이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해서 기역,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일 가구 일 주택 및 그 부속 토지의 취득, 니은 지방세 특례 제한법에 따라 취득세 감면 대상이 되는 농지의 취득. 자, 이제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세 번째는 법인입니다. 법인. 자, 법인. 법인의 합병 또는 공유권의 분할. 자, 공유권. 법인의 합병이나 공유권의 분할로 인한 취득. 다만 법인의 합병으로 인하여 취득한 과세 물건이 합병 후에 중과세 물건에 해당하게 되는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그럴 땐 중과세한다는 얘기입니다. 자, 네 번째. 네 번째. 공유물, 합유물의 분할입니다. 분할. 공유물, 합유물의 분할. 또는 부동산 실권리자 명의 등기에 관한 법률에서 규정하고 있는 부동산의 공유권 해소. 자, 이 공유권 해소를 위한 지분 이전으로 인한 취득. 그 다만 등기부 등본상 본인 지분을 초과하는 부분의 경우에는 제외합니다. 자, 다섯 번째. 건축물의 이전. 자, 건축물의 이전으로 인한 취득. 다만 이전한 건축물의 가액이 종전 건축물의 가액을 초과하는 경우에는 그 초과하는 가액에 대하여는 그러하지 아니하다. 자, 여섯 번째는 이제 민법에 있는 민법의 규정에 따른 재산분할입니다. 재산분할. 예, 민법의 규정에 따른 재산분할. 자, 재산분할로 인한 취득. 자, 일곱 번째는 그 밖에 형식적인 취득이에요. 형식적인 취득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취득. 이렇게 일곱 가지의 경우에는 세율의 특례로서 표준세율에서 이 퍼센트를 뺀 세율을 부과하게 됩니다.
자, 이번에는 시, 취득세 세율의 적용에 대해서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그 취득세를 추징하는 경우가 있어요. 취득세를 추징, 추징 하는 경우입니다. 어떤 경우인지 보겠습니다. 토지나 건축물을 취득한 후 오 년 이내에, 자, 오 년 이내입니다. 일단 오 년 이내에 해당 토지나 건축물이 다음에 해당하게 된 경우에는 해당 중과세율을 적용하여 취득세를 추징한다. 오 년 이내에 어떤 경우냐면 첫 번째, 골프장, 고급주택, 고급 오락장이 어, 된 경우입니다. 골프장, 고급주택, 그리고 고급 오락장. 자, 두 번째는 과밀 억제권역에서입니다. 과밀 억제권역에서의 본점이나 본점이나 주사무소, 본점이나 주사무소의 사업용 건축물. 이 경우에는 아, 일 번의 경우에는 그 사치성 재산이기 때문에 표준세율 더하기 중과기준세율 이 퍼센트 곱하기 네 배가 되고요. 이 번의 과밀억제권역은 표준세율 더하기 중과기준세율 이 퍼센트 곱하기 두 배가 됩니다. 이 경우에는. 자, 세 번째. 역시 과밀억제권역입니다. 과밀억제권역에서 공장의 신설이나 증설입니다. 공장의 신설이나 증설. 이러한 사업용 과세물건의 경우에는 역시 표준 세율 더하기 요 이 퍼센트 곱하기 두 배. 이렇게 취득세를 추징을 합니다. 자, 두 번째. 취득세 세율의 적용 두 번째입니다. 증가한 가액에 대한 중과세 적용. 증가한 가액에 대해서, 증가한 가액에 대해서 중과세를 적용하는 겁니다. 중과세 적용. 어떤 경우인지 보겠습니다. 첫 번째, 고급 주택, 골프장, 고급 오락장용 건축물을 증축, 개축, 개수한 경우. 자, 첫 번째는 고급 주택, 그 다음에 골프장, 그 다음에 고급 오락장 용 건축물, 예, 건축물을 증축, 개축, 개수한 경우이고요. 두 번째는, 두 번째는 일반 건축물을, 자, 일반 건축물인데요. 일반 건축물인데 이걸 증축, 개축, 개수했어요. 그래서 고급주택, 고급주택, 그리고 고급 오락장, 된 경우에는 그 증가한 가액에 대하여, 어, 증가되는 건축물의 가액에 대하여 중과세율을 적용을 합니다. 자, 이 고급주택, 골프장, 고급오락장, 그리고 고급주택, 고급오락장의 경우에는 표준세율 더하기 이 퍼센트 곱하기 사를, 어, 합한, 어, 세율을 적용을 합니다. 자, 세 번째입니다. 세 번째. 취득세 세율의 적용 세 번째. 소유자 외의자가 공장을 신설 증설했을 때, 소유자 외의자입니다. 소유자 외의자. 이 사람이 공장을 신설 증설했을 때입니다. 먼저 첫 번째, 취득세가 중과되는 공장 신설 증설의 경우에, 자, 공장의 신설 증설의 경우에 사업용 과세 물건의 소유자와, 자, 이 소유자와 공장을 신설 증설한 자가 다른 때는, 자, 공장을 신설 증설한 이 자가 다른 겁니다. 다를 때는 그 사업용 과세 물건의 소유자가, 이 사업용 과세 물건의 소유자가 공장을 신설 증설한 것으로 보아 중과세를 적용한다. 소유자에게 적용합니다. 자, 이제 예외 규정 다만입니다. 다만. 다만 취득일로부터 공장 신설 또는 증설에 착수한 날까지의 기간이 오 년을, 자, 오 년을 경과한 경우입니다. 오 년. 오 년을 경과한 사업용 과세 대상 물건은 그러하지 아니하다. 이렇게 오 년을 경과했을 때는 중과한다, 안 한다? 중과하지 않는다. 예, 요 오 년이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이제 네 번째, 네 번째. 둘 이상의 세율. 자, 세율이 있는데 두 개 이상이 적용이 되는 거예요. 두 개 이상이 적용될 때 어떻게 할 것인가? 자, 세금은 항상 많이 걷는 게 기준인 것만 알면 답이 쉽게 나오죠. 같은 취득 물건에 대하여 둘 이상의 세율이 해당되는 경우에는 그중 높은 세율. 자, 이럴 때는 높은 겁니다. 높은 거, 낮은 게 아니라 높은 거. 그래야 많이 추징하니까요. 높은 세율을 적용한다. 자, 오늘은 부동산세법 제구 강 시간이었고요. 일. 취득세, 구. 세율 및 중과세율 두 번째, 십. 취득세 세율의 적용에 대해서 같이 알아봤습니다. 오늘 공부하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